8월 10일부터 12일까지 2박 3일간 공릉동 은혜교회에서 탈북 청소년 캠프를 주최하는데요. 이일의 형제님이 두 차례 말씀을 나누고 탈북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청소년들이 복음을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찬조하시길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일의 형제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침례교회 여름휴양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신청하지 못하신 성도님께서는 교회 주보에 있는 QR코드 혹은 교회 게시판 앞에 있는 오프라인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8월 20일 주일 예배는 휴양의 장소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 예배만 참석하시는 분들을 위한 차량 혹은 셔틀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신청서 양식에 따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서울침례교회 선교팀이 8월 20일부터 27일까지 필리핀에 있는 세부 침례교회로 단기 선교를 떠납니다. 이번 선교의 목적은 선교단체 사업과 이를 통한 선교 사역 협력 및 후원 방안을 모색하고 선교지 교회가 처한 어려움을 파악하며 기도 제목을 공유하여 교회가 더욱 굳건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함입니다. 단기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을 공유드리니 성도님들께서 선교를 위해 합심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교에 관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박상도 형제님께 문의 바랍니다. 특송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서는 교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교회 게시판 앞에 비치된 신청서를 통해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특송 관련 문의는 승희열 형제님께 말씀 바랍니다.